안녕하세요. 오늘 클럽 컨설팅 건은 압구정 로데오 최고의 핫플이죠. 오르가즘밸리 이 호점 하우스풀 음향 수정 시공 하러 왔습니다. 기존에 이제 다른 업체에서 진행을 했었던 건데 제가 잘 아는 가게고 해서 추가 시공을 좀 도와주게 됐어요. 그래서 평소에 저도 여기 와서 음악 많이 플레이하고 가게가 지향하는 사운드들도 잘 이해를 하고 있고 해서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 어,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큐에스씨 브랜드 십오 인치로 메인 스피커를 좀 보강을 하고 기존 스피커들을 좀 더 적절하게 배치해서 튜닝을 다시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추가 시공건이다 보니까 예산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그냥 주어진 상황에서 했고요. 어, 대표님들이랑 음악 감독님도 어떤 취향인지 제가 어느 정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잘 맞춰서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 협력사 얼라이브 솔루션에서 요번에 좀 고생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음향 시공 같은 경우는 처음에 돈을 아끼려고 하다 보면 창업할 때 좀 쪼들리잖아요. 그러다 보면 추가 시공이 운영하다 중간에 분명히 발생하기 마련이고, 제대로 클럽 라운지 운영과 사운드 특성을 잘 알고 해당 베뉴에서 원하는 음악 장르, 그리고 디제이들의 플레이 스타일, 그런 것까지 다 반영이 돼서 이게 제품을 고르고 전체 사운드 튜닝과 배치 뭐 이런 엔지니어링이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단순히 이제 시공 경험이나 이런 것들로 가지고는 뭐 가게의 니즈를 다 맞출 수가 없어요. 이쪽 손님의 니즈도 맞, 맞출 수가 없고, 일단 엔지니어가 보는 입장에서랑 가게를 직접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 갭이 되게 엄청나거든요. 이제 저 같은 경우 전에 이제 가게 운영하면서 그 다음에 공연 기획하면서 이런 거 렌탈을 운영하면서 시공하면서 제가 음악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그런 것들을 다 조합해서 업주랑 그 다음에 고객들 입장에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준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예산 제한이 많다 보니까 보통 시공하는 업체에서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수-, 이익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좀 스피커도 묻지마가 들어올 수도 있고, 앰프가 특히나 앰프 같은 경우는 너무 타이트하게 들어간다거나 너무 저가형 앰프를 쓴다거나, 그리고 케이블도 뭐 너무 저가를 들어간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뭐 이런 것들을 초반에 컨설팅 할 때 업주분들이랑 잘 상의를 하고 그 다음에 디제이들 팀과도 잘 이야기를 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요번에 오 인치 모니터가 돼 있어서 요것도 팔 인치로 좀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아무래도 저런 스튜디오 아주 그냥 작은 방에서 쓰는 모니터 스피커고 급이 높지 않은 스피커이기 때문에 반드시 좀 교체할 필요성이 있었습니다.
제일 좋은 건 처음에 이제 창업을 할 때 컨설팅 받으시고 적절한 예산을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도 어, 일하는 최소 비용 마진으로 진행을 제가 해드리거든요. 이게 저도 씬에서 활동을 계속하고 음악 플레이도 하고 공연 기획도 하고 하다 보니까 뭐를 제대로 안 해놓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진지하게 저도 가게 운영하던 사람 입장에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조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선도 다 cabling도 직접 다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음향 셋업 된 거 한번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건 아직 안 나와요. 이거 이것만 네. 사실 저는 제 취향에는 그게 맞긴 해요. 네네. 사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미드가 하이엔드에 지금 하이엔드 사운드가 세게
이게 브랜드 빨이 있다고 썩어도 준치라고 어느 기준 이상의 브랜드는 써야 돼요, 사실. 이제 그런 것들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사운드 튜닝 할 때 메인 믹서에서 사운드 이큐 잡을 때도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특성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어, 엔지니어랑 디제이랑 가게랑 다 의견이 틀려요. 그래서 그거를 적절하게 운영할 때, 그리고 손님들이 귀 아프지 않도록 느낄 수 있도록 적절한 그 기준선을 잘 잡아야 합니다. 이런 데서 엔지니어와 가게 쪽에서 의견 충돌이 좀 많은 부분이고, 그런 부분들을 제가 잘 이해하고 있어서 좀 전반적으로 어떻게 해달라라고 해서 지금 믹싱 감독님이 여전히 잘 디테일하게 봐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서 작업을 어느 정도 끝냈고요. 하루에 진행을 했고 일 호점도 약간 보강을 해야 된다는 부분들이 있어서 다음에 그 부분도 한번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